그 챗지와 딥시기, 네, 딥시기와 챗지, 네, 과연 어떤 게 성능이 좋은지 한번 제가 테스트해 본 결과를 한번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아홉 시가 됐으므로 스마트폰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왜냐면 스마트폰에 짭들이 많아가지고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강의하시거나 등등등 할 때 잘못된 것들을 설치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정통 딥시기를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딥시크를 이제 우리 애칭으로 아이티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딥시기라고 부르기로 해서 딥시기, 딥시기. 괜찮죠, 딥시기? 네. 그 다음에 챗지피티는 예전부터 챗지, 챗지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자, 그럼 딥시기를 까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딥시기. 네. 자, 딥시기를 까시려면 플레이스토어 가셔가지고요. 또 한글로 딥시기 치시면 안 돼요. 여기다가 D E E P, deep, 네, 깊은, 네, S E E K 요거예요. 네. 자, 그래서 딥, D E P S E K, 딥식이에요. 네, 딥식. 그러면 벌써 스폰서 뜨잖아요. 이거 짭 뜹니다. 네. 거기서 어떤 거냐? 요 고래 모양이에요. 고래 모양. 고래 모양 딥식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돼 있는 거예요. 요거 설치하시면 됩니다. 지금 설치하십시오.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얘가 나온 지 하루뿐이 안 됐는데, 네. 여기 이제 앱에 출시되거나 등등 된 게 이제 좀 지나면 여기 엄청나게 많은 짝퉁이, 짝퉁이 온다는 얘기죠. 네. 자, 일단은 딥시기 먼저 설치하시고, 딥시기 설치가 다 되신 분들은 채팅창에다가 일 번 적어서 일 번, 일 번. 그리고 이제 중국 건데 구글로 가입도 돼요. 중국 건데 구글로 가입이 됩니다. 네. 그리고 어떤 거는 챗지보다 더 그 답이 잘 나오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아직 약한 거는 multimodal 기능이 약간 약하더라고요. Multimodal 기능. Multimodal이 뭐냐면 이미지를 인식하는 기능, 네, OCR 기능 이런 것들이 조금 그 오씨알을 인식하는데 오타가 좀 있더라는 얘기죠. 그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던 삼월달 네, 에이아이 영화 제작 일 박 이 일 캠프 그 포스터를 한번 다운받으세요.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이든 피씨든 다운받으십시오. 네, 그래서 그거를 읽어서 네, 신문 기사를 만들려고 하는데 얘가 OCR 기능이 잘 되나 안 되나 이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 번 많이 나오셨기 때문에 일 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우리 딥시기 스마트폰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자, 우리 딥시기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요. 네.
그래서 뭐 딥시크가 뭔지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다 그러신 분들은 어, 유튜브 가면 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분석한 결과들이 나오고 이거로 인해서 뭐 엔비디아의 주식이 떨어졌고 뭐 트럼프도 이거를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알고 있고 그다음에 샘 알트만도 견, 견제하고 있고 등등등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세한 내용들은 어, 유튜브나 보시고요. 일단 우리는 강의하는 사람들이니까 여기에서 어, 딥시크를 무료로 쓸 수 있으니까 챗지피티 이제 유료 결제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걸 활용해서 쓰는 방법도 있고, 하지만 또 물어볼 거란 얘기죠. 강의하러 가면 어, 저 강사님 딥시, 딥시크하고 챗, 챗지피티하고 어떤 게 좋은가요? 그랬을 때 써보셔야지만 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먼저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 비슷해요. 우리 챗지랑 비슷하긴 한데 그 오른쪽에 있어요. 새로운 채팅을 하려면요. 새로운 채팅을 하려면 오른쪽에 더하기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야지 새로운 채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밑에 보면 검색 기능도 있고요. 네. 검색 기능도 있고 딥싱크 기능도 있고 여기에 더하기가 있어요. 더하기. 이 더하기를 누르면 여기에 이제 우리 다운받은 포스터를 넣을 수가 있어요. 네, 더하기 누르면 사진 오씨알, 네, 이미지 오씨알, 문서 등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는 거기에서 이미지 오씨알 눌러가지고요. 네, 여러분 다운받은 삼월 에이아이 영화 제작 일 박 이 일 캠프 포스터를 넣어봅니다. 그래서 금방 들어가죠. 네. 제가 이제 신문기사나 블로그로 쓰는 비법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얘가 쫙 올라오면, 네. 올라오면 여기다 어, 어떤 프롬프트를 주냐면요. 이런 프롬프트, 이런 프롬프트를 줍니다. 네. 이미지를 참고해서, 이미지를, 이미지를 참고해서, 이미지를 참고해서 신문기사 써줘. 네. 그러면요, 이 포스터를 읽어가지고요, 신문기사를 써줍니다. 써주세요. 존댓말 해볼게요. 이미지를 참고해서 신문기사, 신문기사 써주세요. 그리고 한번 화살표 눌러봤어요. 누르면 순식간에 이미지를 쫙 읽어옵니다. 네. 쫙 보세요. 네. 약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완벽하지가 않아요. 네. 서울 영등포 유소 호스텔. 그 다음에 이틀간 정비, 정비 아니거든요. 네. 에이아이 영화 제작 방법인데 틀렸어요. 네. 틀렸고, 그리고 서희경, 서희경 감독님이신데 사회경 감독으로 잘못 나왔고, 김영윤, 네, 김영운으로 잘못 나왔고, 네, 최금선 감독님은 잘 나왔고, 장성경 감독님 잘, 잘 나왔어요. 그다음에 수노와 네, 일레븐 랩스인데 얘도 틀리게 나왔어요. 네. 자, 그리고 네, 공동 검필 틀리게 나왔고요. 네, 틀린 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자, 틀렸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챗지피티 가서 한번 해볼 거예요. 챗지. 챗지 가서 한번 해볼게요. 챗지. 챗지에 가서 한번 해보면 챗지. 네. 챗지로 들어가면 챗지. 챗지에 가서 네, 여기다가 똑같이 이제 똑같은 이미지를 넣어볼 거예요. 네. 넣어보고 추가. 네. 똑같은 프롬프트를 넣어봅니다. 네. 이미지를, 이미지를 참조해서 신문기사 써줘. 얘도 똑같이 존댓말로 해볼게요. 써주세요. 짠. 네. 속도 한번 볼까요? 속도. 네, 누가 더 빠른가? 네, 자, 보세요. 얘는요, 틀린 게 없어요. 네. Multimodal 기능이 훨씬 낫다는 게 챗지가. 보시면 영등포 유스호스텔 맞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에이아이 영화 제작 일 박 이 일 워크숍 맞았고요. 서희경 감독님 이름 맞았고요. 김용윤 감독님 이름 맞았어요. 그런데 여기도 수노와 이제 ambience라고 하나, 하나 틀렸네. 하나. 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네, 거의 다 완벽해요. 네. 수노와 ambience 하나만 틀렸어요. 하나만 틀렸어요. 이 정도로 multimodal 기능은 챗지가, 네, 챗지 중에서 이제 우리는 챗지 사 점 영, 네, 포, 사 점 영이 아니라 포 오 이거로 썼는데 훨씬 더 multimodal 기능이 좋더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또 장점도 있어요. 장점. 장점도 한번 볼게요. 장점. 장점을 한번 여러분들 챗지 한번, 챗지부터 먼저 해볼게요. 챗지 가셔서, 자, 저희가 이제 이, 이번에 이월 이십칠, 이십팔, 삼월 일일 도쿠시마로 워크숍을 간단 말이에요. 네, 에이아이 영화 워크숍을 가는데 도쿠시마를 얘가 알고 있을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이 박 삼 일, 네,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짜줘. 한번 해볼 거예요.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우리나라 사람 중에 도쿠시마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저 시곡, 일본의 시고쿠 지방에 한국, 한자어로는 덕도, 도쿠시마라는 데거든요. 일본의 아주 시골이에요. 네. 근데 여기에 이제 워크샵을 가는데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짜줘라고 해볼 거예요. 일정 짜줘.
자, 주세요. 존댓말 할게요. 네. 자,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짜주세요. 라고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자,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네, 오전 한국 출발, 뭐, 그 다음에 도착해서 스시 먹고, 그다음에 워크샵 일 차 세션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어, 야와 오도리 요리를 먹고, 그 다음 날에는 이제 여기 아와 오도리 공연을 관람, 관람하고, 네, 그 다음에 워크샵하고, 저녁 때는 나루토 해협에 가서 이제 크루즈를 타고 나루토 소용돌이를 보고, 그 다음 날에는 이제 그 비잔산 로프웨이 갔다 와서 자고, 자는 게 아니라 탑승했다가 이제 오는 거로 이런 식으로 잡아놨어요. 포인트는 요렇고 이렇게 잡아놨어요. 채찌입니다. 채찌. 자, 그러면 우리 딥시기, 딥시기한테 똑같이 한번 물어볼게요. 딥시기한테 딥시기, 딥시기한테 똑같이 물어보겠습니다. 도쿠시마 이 박 삼 일 워크샵 일정 짜줘. 네. 짠. 네. 어, 중국에 만든 건도, 만든 건데도 도쿠시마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네. 자, 보면은, 네, 가서 이렇게 해라. 뭐, 워크샵을 뭐 하고, 점심 식사는 뭐 하고, 어, 네, 어디를 가라. 네, 네, 이렇게 잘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로 만들어주는 거는 뭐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이 딥시크가 더 잘 나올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그 OCR 기능이나 이런 멀티모달 기능은 아직은 좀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상으로 우리 딥시기와 챗지, 챗지와 딥시기의 이제 비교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강사님들도 한번 피씨 버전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스마트폰도 해보시고 한번 비교해서 유튜브 영상 같은 걸 한번 찍어 보시면 뭐 조회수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상으로 마치고요. 이제 김영윤 교수님 모셔서 유튜브 채널을 어떻게 잘 만들고 어떻게 유튜브를 활성화시키는지 두 시간 동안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